짐 캐리는 캐나다 출신으로 영화 배우가 되고 싶어 미국으로 건너왔지만 가끔 가끔 단역이나 주어지는 무명 배우 신세였습니다. 집도 없이 꼬물 자동차에서 자야 했고 빵 몇 조각으로 끼니를 때우는 일이 허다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이렇게 살 수 없다고 생각했다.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다. 이렇게 살아갈 수 없다고 뭐 했다? 생각했다는 겁니다. 생각. 스쳐가는 생각을 잡아야 돼요. 짐 캐리는 그 생각을 잡았던 거예요. 오늘 저는 이 부분, 생각했다라는 거. 아, 생각했다. 팔십육 페이지. 그는 수표책에 천만 달러라고 뭐 했다? 적었다. 색깔 다른 거 보이시죠? 노란색이 아니라 핑크색입니다. 무슨 뜻이에요? 엄청 중요하다. 제가 볼 때는 적었다라는 거죠. 생각했다 일 번, 이 번, 적었다입니다. 스쳐가는 생각을, 내 생각을 일단 잡았고요. 그 다음에 잡은 거를 뭐 했어요? 적었어요. 오 년 후인 천구백구십오 년 추수감사절, 감사절까지 자기 자신에게 스스로 지급하겠다고 쓴 후에 그것을 오 년 동안이나 지갑에 어떻게 해요? 가지고 다녔다. 지니고 다녔다. 갖고 다녔다라는 겁니다. 자, 종이에 기록된 것을 가지고 다녔다. 정확히 오 년 후인 천구백구십오 년 짐 캐리는 자신이 적었던 것보다 훨씬 많은 금액을 출연료로 받게 되는데요. 그는 덤앤더머로 칠백만 달러, 배트맨으로 천만 달러를 받아 총 천칠백만 달러를 벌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중요한 꿈을 어디 위에? 종이 위에 쓰면 기적같이 이루어진다. 오늘 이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꿈을 종이 위에 뭐 하면은 쓰면, 적으면, 기록하면 기적같이 이루어집니다. 팔십칠 페이지에 존 고다드 이야기가 나오죠. 종이 한 장 꺼내가지고 나의 인생 목표라고 뭐 했다? 썼다, 썼다, 적었다, 기록했다, 썼다. 스쳐가는 생각을 잡았고요. 기록하고요. 적었다라는 거죠. 어, 필자의 꿈 중에는 세계 일주 백 개국 천 개 도시 방문하기가 있다. 지금까지 약 사십여 개국을 다녀왔다. 이미 방문한 나라는 덜 가려고 했고 가보지 않은 나라는 더 가려고 애쓴 까닭이다. 왜? Why? 왜 그랬을까? 나의 꿈 노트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다. 나의 꿈 노트에 뭐가 되어 있다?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다. 내가 생각만 한 게 아니라 기록해 놨기 때문에 앞으로 백 개국 방문의 꿈은 이루어질 가능성은 훨씬 높다라는 거죠.
어, 구십일 페이지 필자는 결혼 후에 몇 년 동안 십삼 년 동안 간절히 기도한 꿈이 있었다. 정말로 간절한 꿈이 있었다. 때로는 지치고 힘들 때도 있었지만 한순간도 그 꿈을 포기해 본 적이 없었다. 바로 자녀를 갖는 꿈이다. 결혼 후 십삼 년 동안 아이가 생기지 않았지만 아버지가 되는 무엇이요? 꿈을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꿈을 포기하지 않았다. 한순간도 그 꿈을 포기해 본 적이 없었다. 꿈을 포기하지 않았다. 구십일 페이지 나의 꿈입니다. 누구의 꿈이요? 나의 꿈이에요. 저는 이 부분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누구의 꿈? 다른 사람의 꿈, 물론 뭐 이렇게 잘 듣고 와 박수 좋지만 내 꿈이 제일 <laughs> 중요한 거 아니에요? 나의 꿈이요. 나의 꿈. 이제 누구의 차례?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열일곱 살의 존 고다드처럼 여러분의 꿈을 다음에 꿈 리스트 서식에 뭐 하기 바란다? 적어보기 바란다. 기록하기 바란다. 자, 주의사항이 몇 개 있습니다. 첫째, 될까 안 될까를 절대로 고민하시면 안 됩니다. 될까 안 될까? 아, 이거 너무 나한테 무리한 꿈 아니야? 무리한 목표 아니야? 아니요. 그런 거 없어요. 될까 안 될까를 절대로 고민하지 말라. 절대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 것들이 오히려 더 좋아요. 말도 안 되는 것이 좋아요. 독사에게서 독 빼내기 같은 황당한 것일수록 좋아요. 되고 안 되고는 하늘의 영역이에요. 내가 바라는 것만 쓰면 돼요. 내 역할, 우리의 역할은 쓰기만 하면 돼요. 둘째, 되도록 어떻게 해요? 구체적으로 적으셔야 됩니다. 막연하게 적으시면요, 막연하게 이루어집니다. 구체적일수록 좋아요. 좋은 차 갖기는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왜? 좋은 차가 어떤 거 <laughs> 차인지 네, 신도 모른대요. 하나님도 모르신대요. 차라리 페라리나 람보르기니라고 써라. 이렇게 구체적으로 쓰라는 거죠. 네. 셋째, 처음부터 빈칸을 다 메우지 않아도 된다. 살아가면서 새로운 것들을 추가해 나가시면 됩니다. 기록하셨다가 또 생각나면은 기록하시고요. 또 생각나면은 그거를 생각을 잡아서 기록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넷째, 가족끼리 혹은 친구들끼리 아니면 동아리에서 함께하면 더욱 좋다. 꿈이라는 거는요, 나 혼자 막 꿈만 꾸면요, 조금 아쉽습니다. 공동체가 함께 꿈을 꿔야 되고요. 가족이 함께 꿈을 꿔야 됩니다. 네, 진짜 저는 기대하는 거는 온 세상이 함께 그런 꿈들을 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함께 꿈꾸는 그런 것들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꿈 리스트 바인더의 양식이 있잖아요. 네, 오월, 이천십구 년 오월 십사일에 기록했던 것들을 그냥 이렇게 아직도 갖고 다닙니다.
어, 많은 것들이 이루어진 것도 있고요. 계속 이루어져 가고 있는 진행 중인 것들이 대부분 많이 있습니다. 선배님들도 오늘 한번 다시 나의 꿈 리스트를 추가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 두 개. 내가 하고 싶은 게 뭐지? 가보고 싶은 곳은 어디지? 내가 갖고 싶은 거, 특별히 배우고 싶은 건 뭐지? 내가 되고 싶은 모습은 뭐야? 내가 나눠주고 싶은 게 뭐지? 오늘 한번 이렇게 고민해 보시고 기록해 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오늘 요 이야기 들려드릴 거예요. 자, 요거 그림 한번 감상해 보시죠. 이 새벽, 이 아침에. 잘 그리지 않았나요? 아, 전 너무 색깔이 너무 다채롭고요. 아, 너무 뭔가 이렇게, 어, 아름다워요. 너무 좋은 그림입니다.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요 그림도, 어, 굉장히 느낌이 있습니다. 참 좋아요. 자, 그리고 요 그림도, 어, 굉장히 재밌습니다. 네, 재밌어요. 그리고 마지막 그림은 이 그림인데요. 네, 저는 이 그림을 제일 좋아해요. 눈이 왔을 때 계절별로 이렇게 표현한 건데 맨 밑에 보시면은, 어, 저기 글자가 이렇게 써 있어요. 이걸 그린 분의 이름이 써 있는데요. 이 그림은 누가 그렸냐면요. 할머니가 그리신 거예요. 할머니. 미국에 사시는 할머니. 우-, 저희 할머니가 <laughs> 아니에요. 할머니인데 바로 요 할머니세요. 누구냐면 이름이 모지스, 모지스 할머니라고 합니다. 아, 오늘 미라클 모닝에 들어오신 선배님들, 또 그리고 이 영상을 나중에 보실 선배님들 가운데 어, 나는 한 번도 내 꿈에 대해서 생각해 볼 겨를이 없었다. 애 키우고 먹고 살기 고생하느라고 한 번도 내 꿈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하시는 분들 아마 많이 계실 겁니다. 오로지 자녀들에게만 집중되어 있잖아요. 근데 오늘만큼은 나에 대해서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누구가 아니라 나. 요 모지스 할머니는요, 일흔여섯 살, 몇 살이요? 칠십 세하고도 여섯 살, 칠십육 세, 일흔여섯 살 때 처음으로 이렇게 붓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자녀들 키우고, 자녀가 열 명이었대요. 자녀들 키우고 먹고 살기 너무 힘들어가지고요. 네, 미국의 농부셨대요. 예, 그냥, 네, 농부. 막 일만 하느라고 자기 꿈을 한 번도 펼쳐본 적이 없었는데 일흔여섯 살에 갑자기 문득 생각이 들었대요. 생각이 스쳐 지나간 거예요. 어, 그림 그려보고 싶다. 어, 나도 그림 그려보고 싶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네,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백 살이 넘었을 때 그렸던 그림이 무려 천 점이 넘어요. 백 세가 넘었을 때. 자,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바로 지금, 바로 지금이 인생에서 가장 젊을 때입니다. 뭔가를 시작하기에 딱 좋은 때죠. 지금이요, 지금. 나이 생각하지 마세요. 내 환경, 아, 그런 거 자꾸 매이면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오늘 내 꿈 리스트를 한번 어, 업데이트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니요, 새로 갈아치우시길 바랍니다. 다시 써봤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내가 원하는 게 뭐지? 내가 되고 싶은 모습은 뭐지? 내가 하고 싶은 게 뭐지? 내가 가보고 싶은 곳은 어디지? 이제 코로나 많이 이제 좀 잠잠해졌잖아요. 네, 여행 좀 가세요. 국내 여행도 많이 가시고요. 기회가 된다면 네, 해외 여행도 한번 많이 가보세요. 많이 가보세요. 네, 지금, 지금 아니면 언제 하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아, 오늘은 홍보 한번 <laughs> 하겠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꿈리스트 처음이지라는 네, 요 강의가 있습니다. 온라인 요 강의가 있고요. 여, 영상 강의입니다. 네, 영상 강의고 요거 지금 이만 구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도 있고요. 그리고 교재도 네, 집으로 택배 배송이 됩니다. 그리고 다양한 형태의 양식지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 혼자 꿈리스트 하는 게 아니라 가족과 함께 해보시고요. 어, 교회나 또 아니면 회사나 공동체에서 함께 해보세요. 요 영상 하나 구입하시면은 네, 그 이렇게 바인더가 하나 나가는데 그 안에 네, 여러 장이 들어있습니다. 양식지가. 그리고 그거 네, 또 몇 장 안 되면 그냥 복사해서 써도 되나? 어쨌든 <laughs> 잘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함께, 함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